세이클로버 대따 큰 거. 한 개라도 따가자.
잠깐만, 밑에도 봐라. 밑에도 있는데, 밑에?
어디 밑에?
어.
역시 클로버 하트 모양. 하트 모양 클로버 회오리.
그 세잎클로버 뜯어서 뭐 할 거야?
엄마 선물하기.
엄마한테 선물하기?
난 아빠한테. 클로버. 그래서
아빠.
네. 태환아 보여줘. 아빠 보여줘. 이거 엄마 선물 줄 거야?
여기라도 있는데?
세입만 있으니까 물량으로 엄마한테 선물하겠다. 그 형아도 날카로운 손톱 자르기 쓱.
태연아, 엄마가 좋아할 거야.
엄마가 좋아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아빠가 좋아할 거야.
나와봐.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엄마, 그러니까
응.
많이 찾았어.
많이 잤어? 어디서 찾았어?
오른쪽도 가고 남쪽도 가고.
오른쪽도 갔고 왼쪽도 갔고.
오른쪽도 가고 왼쪽으로 가고
나 하나 더 다 뺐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
봐봐.
와,
클로버 중 한 몇 개는 내가 딴 거야, 엄마.
엄마 어때?
엄청 많이 가져왔네.
다 거의
응?
엄마 어때?
엄청 큰 애도 있다.
제일 큰 얘, 얘는 내가 딴 거야.
우와,
엄마 어때?
엄청 크다.
엄마,
얘도 커, 엄마.
엄마 어때? 엄마 어때? 엄마 이거 좋아?
응, 와, 많이 땄다.
네잎 클로버는 없지만 세잎이라도.
세입, 세입.
이렇게 하나 더 엄마 좋아?
응, 엄청 많았네.
이다.
안 힘들었어, 태환아?
근데
응, 안 힘들었어.
아니, 나도.
손 닦아. 이리 와세요.
엄마 왜?
물티슈로 깨끗이 손을.